동대문 스테이하이는 신설동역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물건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십오 층 규모로 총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력 상품으로는 일곱 평에서 여덟 평대의 일 점 오 룸으로 요즘 트렌드에 맞는 투자 상품입니다. 주변에 성북천과 청, 청계천이 인접해 있어 산책 코스로 활용이 가능하며 이 층에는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코인워시 등 커뮤니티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동대문 스테이하이 도보 이 분 거리에는 용두 육 구역 천사십팔 세대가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고 청량리와 동대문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 지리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타 지역과 차별화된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통 환경으로는 내부순환도로, 동부간선도로가 접근이 용이하며 트리플 역세권인 신설동역에서 다양한 버스 노선을 활용하여 종로, 을지로, 강남 등 업무지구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현재 오월 이벤트로 엘지 스타일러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B타입으로 전용 면적 팔 점 삼사 평 모델입니다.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화장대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위에는 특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제공이 되고 우측에는 엘지 제품으로 빌트인 냉장고가 제공됩니다. 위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주방 쪽을 보시면 엘지 디오스 인덕션 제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빌트인 드럼 세탁기가 제공됩니다. 빨래, 빨래 건조대도 빌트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옷장이 제공이 되며 벽걸이 티비까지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위에도 역시 엘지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이 됩니다. 거실 쪽에 보시다시피 큰 창문이 되어 있어서 환기라든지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방으로 들어가시면 방 쪽에도 역시 큰 창문이 되어 있어서 전망이라든지 조망권이 확보가 되어 있으며, 안방 쪽에는 슬라이드 방식의 붙박이장이 제공이 됩니다.